2025년 3월 25일 화요일 소띠 운세. 소띠는 오늘 자신감을 가지고 일상적인 문제에 대처할 수 있는 날입니다. 직장에서나 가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지만 이를 차분하게 해결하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동료들과 협력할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그동안 쌓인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연애가 막히고 있다면 솔직한 대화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운수는 점차 좋아지고 있지만 작은 실수나 방심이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조금만 더 신경을 쓰세요. 액운이 따르는 날은 아니지만 주변의 작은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사소한 부분에 주의를 기울이면 불필요한 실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은 좋지 않다는 점에 유의하세요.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오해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급하게 결론을 내지 말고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이 격해지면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직장운은 무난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평소의 노력과 인내가 인정받을 가능성이 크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길 수 있으므로 준비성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항상 조용하고 성실한 태도로 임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소띠는 주위와의 소통과 신중한 태도가 중요한 날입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흘러갈 수 있도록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